진정한 언론을 바로 세우기 위해 지금도 투쟁하고 계신 전 국회의원이시자 현 자유일보 대표이신 곽성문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대한애국당 당원 여러분, 애국 우파 시민 여러분, 정말 이 폭염 속에서 여러분을 다시 만납니다. 반갑습니다. 건강하시죠? 네, 싸워 이겨야 됩니다. 안 그래도 왜 대한민국이 이렇게 더우냐. 열받을 놈들이 저기 가득 차해가지고 그래서 여기 더 덥다고 그러는데 필리핀이 26도밖에 안 되고요. 인도네시아가 28도래요. 지금. 왜 서울이 이렇게 덥죠? <laughs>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심각한 사건을 하나 보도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북한산 석탄 무연탄 밀수 사건입니다. 이 언론이 지금 보도를 하지 않고 있는데 그 내막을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20일 전 7월 16일 날 미국의 소리 방송이 보도를 했습니다. 작년 10월 2일 포항에 배가 한 척 들어왔고 11일 인천 항구에 또 배가 한 척 들어와서 북한산 무연탄을 실어 날랐다. 딱 20일 전에 보도가 났습니다. 정부가 처음에는 북한산 그런 거 없다고 잡아 떼다가 이게 미국이 뭔가 지금 조치를 취할 단계까지 가 있다고 생각하고 심각해지니까 심재철 의원 이 요구 자료를 배포하는 식으로 슬그머니 확인을 했습니다. 남동발전이라는 한전 자회사가 있는데 남동발전에서 석탄을 수입했는데 우리가 알기로는 러시아산으로 알고 있다. 북한산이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미국의 그 내용이 이 사건 설명을 좀 드리자니까. 근데 배가 여러 척이 등장하는데 한 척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시에라리온 선적으로 되어 있는 리치 글로리라는 배가 있습니다. 이 배가 작년 10월 11일 인천 앞바다에 와서 석탄을 내려놓고 그 다음부터 거의 보름에 한 번씩 지금까지 대한민국에 16번을 들락거렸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까지 정부 발표는 포항에 있는 어떤 무역 중개업자가 러시아산 석탄을 수입해 와서 입찰해서 아주 가격이 저렴했기 때문에 남동발전이 구입을 했다. 그리고 외무부가 발표를 했죠. 그 통관 과정을 다 우리가 조사 처음부터 합법적으로 해서 절차상 문제가 없었다. 이게 우리 정부의 공식 해명입니다. 이런 걸 보고 뭐라 그럽니까? 오리발, 오리발 낸다 그러는 거죠. 근데 미국의 언론을, 미국 당국의 발표를 종합하면 이렇습니다. 작년 8월에 트럼프 대통령이 ICBM 화성 14호 발사 직후에 북한 경제 제재 조치를 발표합니다. 이게 바로 2371호 UN 결의안인데요. 여기가 지금까지 있던 모든 제재 조치를 총합한 초강력 제재 조치라고 그랬습니다. 경제 제재 조치입니다. 여기에는 북한산 지하 광물 자원은 절대 수출하지 못하도록 분명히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무렵에 8월 달이죠. 작년 8월 달에 평양의 청진 원산 항구에서 석탄을 실은 배들이 소련의 본토 밑에 있는 사할린 섬에 거기 한 10년 동안 팽개쳐 놓은 홀름스크라는 아주 폐허처럼 된 항구가 하나 있습니다. 그 항구에 석탄을 계속 실어다 날라놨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9월 하순경에 제3국의 화물선이 들어와서 그 석탄을 싣고 지금 한국 여러 항구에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러시아산이라고 이제 쉽게 말하면은 북한 석탄을 러시아 사할린섬 홀름스크 항구에 실어다 놓고 돈 세탁, 신분 세탁하듯이 원산지 세탁을 한 거죠. 이해가시죠? 그러고는 러시아 석탄이라고 지금 한국에 도입한 겁니다. 자, 지금까지 확인된 거는 동남발전이 상거해서 배가 4척 등장하고 다 합쳐서 한 19,500톤 정도밖에 안 되는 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배들이 도대체 몇 척이 대한민국의 항구를 어느 정도 수십 차례 어느 정도 양을 뭐 몇만 톤을 싣고 왔는지 그 정보는 현재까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보도된 바가 없습니다. 발표된 바가 없습니다. 그런데 바로 지난주에 서훈 국정원장이 급히 워싱턴을 갔습니다. 보도된 내용에는 북한에 대한 제재 조치를 좀 풀어달라고 요구를 했다고 되어 있는데 소문에는 바로 이 북한 석탄 밀수 사건을 우리가 알아서 적당히 잘 징계하고 처리할 테니 미국은 좀 넘어가 달라고 그 중재하러 갔다는 소문이 지금 나돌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 미국의 UN 대사로 있는 니키 헤일리 여사가 자기가 들은 바로는 의심스러운 그런 배들의 이 입항 기록이 89회 정도 된다고 봅니다. 80, 90차례나 들락거렸다면은 도대체 얼마나 많은 석탄을 싣고 왔겠습니까? 알 수가 없죠. 그런데 여러분, 자, 그 석탄 내려주고 그 빈배로 돌아갔겠습니까? 거기 뭐를 실어 보냈는지 우리 알 수가 없죠.
자, 여기 계신 우리 여성 전사님들, 태극기 열심히 흔드시지만은 가정으로 돌아가시면 또 아주 성실한 주부시잖아요. 살림도 딱 부러지게 사시잖아요. 요새 쌀값이 갑자기 올랐다대요. 작년 1년 전 기준도 보면은 35%에서 40% 가까이 올랐대요. 지금 쌀이 오를 때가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뭐 춘분기도 아니고. 그래서 소문에는, 소문입니다. 그 석탄 싣고 내려준 빈배에 쌀을 실어 보내가지고 쌀값이 갑자기 올랐다는 소문이 지금 나돌고 있습니다. 근데 정부 해명이 없습니다. 왜 쌀값이 올랐는지. 자, 여러분, 이게 왜 일어났겠습니까? 작년에 바로 유엔 제재 조치가 내려지는 그때부터 석탄 밀수를 시작했습니다. 유엔의 제재 조치를 무력화시키고 그렇게 해서 김정은이의 살길을 터주고 또 김정은이한테 뭔가 좀 돈을 갖다 주고 싶은데 못 줘서 안달이 났습니다, 지금. 그래서 그 싸구려 석탄이라도 사가지고 뭔가 돈을 지금 갖다 주겠다고 이 난리를 치는 겁니다, 여러분. 자, 이번에 딱 걸렸습니다. 딱 걸렸습니다. 이제 시인을 했습니다. 이거는 유엔 제재 조치, 유엔 결의안을 정면으로 위반한, 무시한 불법 행동이죠. 그 다음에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는 심각한 배신입니다. 완전히 뒤통수 때린 거 아닙니까? 심지어는 유엔이 올해 3월 달에 리치 글로리아라는 이 배가 한국을 들락거리는 게 너무 이상하다 해서 조사를 해가지고 이 배는 북한 물건을 싣고 있는 의심스러운 배니까 이 배에 대해서는 해당국이 조치를 취하라고 우리 정부에도 3월 말에 통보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4월 1일부터 7월 20일까지 리치 글로리호가 7번을 더 들락거렸습니다. 아예 정면으로 미국의 조치를 지금 위반하고 이런 걸 또 뭐라 그럽니까? 노무현이가 유명한 이제 그냥 배째라 이거죠. 막 가자는 거 아닙니까? 자, 문재인 정권, 좌파 정권은 이제 북한을 돕기 위해서 유엔 제재 조치를 무시하고, 이제 돈을 못 보내주니까 석탄이라도 사서 보내주고 정면으로 지금 국제적인 규정을 위반하고 있습니다. 막 가고 있습니다. 막 가는 이 정부, 막 가다 보면 어느 순간 무너집니다. 제발 도끼로 제발등 찍은 꼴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언젠가 분명히 강력한 제재 조치를 취하면 문재인 정권 하루아침에 폭 갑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열심히 투쟁합시다. 감사합니다.